성경 읽기에 도움이 되는 묵상을 나눕니다. 함께 공유하며 묵상합시다. 의로우신 재판장이신 하나님께 나의 억울함을 맡겨드리고 그분께 피해야 합니다. 대적들이 함정을 파고 나를 기다릴지라도 결국 악은 스스로 만든 구덩이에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고통당하는 자의 요새이시며 궁핍한 자의 부르짖음을 결코 잊지 않으십니다. 세상의 부조리와 악인의 득세 앞에서 절망하기보다 모든 것을 살피시고 공의로 판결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감사의 찬양을 드려야 합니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하늘과 달과 별들을 바라보며 창조주의 위대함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광활한 우주에 비하면 먼지와도 같은 인간을 기억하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신비롭기까지 합니다. 우리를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신 목적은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아름답게 다스리게 하기 위함입니다. 나의 작음을 고백하는 동시에 나를 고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의 기초가 무너지고 비겁한 자들이 득세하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의 눈은 인생을 감찰하시고 그 마음을 시험하십니다. 세상의 말들은 아첨과 거짓으로 가득하지만 여호와의 말씀은 흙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처럼 순결하고 변함이 없습니다. 어느 때까지니이까라며 하나님의 부재를 느끼는 고통의 순간에도 결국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신뢰하며 기쁨의 노래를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성산에 머무르며 그분과 친밀하게 교제하는 사람은 삶의 태도가 다릅니다. 정직하게 행하며 그 마음의 진실을 말하고 이웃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거룩한 성품을 지켜나가야 합니다. 하나님 외에는 다른 복이 없음을 인정하며 주께서 주신 기업과 구역을 기쁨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생명의 길을 보여주시고 내 우편에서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내 마음은 기쁘고 육체도 안전하게 거할 수 있습니다. 인생의 고비마다 나를 비방하는 소리가 들려와도 내 영혼의 분복이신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주 앞에 있는 충만한 기쁨과 영원한 즐거움을 바라보며 오늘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야 합니다.